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승원 소장입니다. 오늘은 상가주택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괜찮은 신축급의 상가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전 동부권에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고 교통이 편리해서 직장인의 임대 수요가 집중되는 지역인 용전동에 있는 상가주택인데요. 현재 시점에 우리 건물과 가까운 중리 내거리에 대전 트램역이 생기는 호재도 있으면서 대전에서 가격 대비하여 상당히 좋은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건물은 용전동의 랜드마크인 대전 복합터미널과 가까운 거리에 있어서 입지 조건은 상당히 좋다고 할 수 있고요. 124평의 대지에 2022년에 준공된 신축급으로 비슷한 종류의 건물 중에서 보더라도 아주 좋은 건물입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8m 8m 코너에 지어져 건물이 상당히 돋보이게 보이는 장점과 용전초 옆으로 대단지 아파트가 있어서 사람과 차량의 통행이 많은데요. 그만큼 1층 상가의 임대가 공실 없이 잘 이루어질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건물의 전면 코너 쪽은 밝은 톤의 대리석과 측후면은 벽돌로 시공을 하여 깨끗한 이미지를 보이고 있고요. 1층 주차장은 10대의 주차를 할 수 있는 넓은 주차장이 있는데요. 대지가 넓어서 보시는 것처럼 편리한 직각 주차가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건물 내부에 들어오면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는 것이 보이고 계단과 복도에 타일 마감이 아닌 페인트로 마감된 것이 보이는데요. 요즘에는 유지보수가 수월한 페인트로 마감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우리 건물의 1.5룸 세대의 사진을 보시겠는데요. 현재 공실이 없어서 세입자가 사는 방 사진을 보면서 방의 구조와 옵션의 배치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정도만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우리 건물의 현황과 매매 금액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 건물의 층별 세대 구성을 살펴보면 1층에는 상가 1개가 있고 2층과 3층에는 건조기를 포함하여 풀옵션이 설치된 1.5룸이 각 층에 7개가 있으며 4층에는 복층 구조이면서 옥상 전체를 테라스로 사용하는 주인 세대와 1.5룸이 2개 그리고 투룸이 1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지 면적은 124평이고 건물은 185평, 2022년 2월에 준공되었고 주차는 10대가 있으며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중요한 매매 금액인데요. 현재 금액을 많이 낮춘 21억으로 매도를 진행 중이고 대출은 8억 2천, 보증금은 9억 4천, 월세는 650만원이 나오고 있으며 이자 공제 후 수익률은 10.4%인데요. 최근에 금리 인하와 추후 금리가 인하될 것을 생각하면 수익률은 더욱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대전에서 희소가치가 높은 신축급의 상가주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 건물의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는 분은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용전동 상가주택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